여러분, 오늘 제가 구조를 바꾼 이유가 바로 발성 분석을 하려고 해서 그러는데요. 한번 같이 가보시죠. 여러분, 위키드 영화 2 보셨어요? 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뮤지컬이 바로 위키드인데요. 이번에 영화 위키드 배우들과 90년대와 2000년대에서 가장 주름 잡았던 위키드 배우들이 함께 만나서 노래한 장면이 있거든요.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뮤지컬 발성이 이렇게 변했구나라는 거를 체감적으로 좀 느껴볼 수 있었거든요. 이게 너무 흥미로워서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켰으니까 한번 같이 가보시죠. 들어와. 일단 Ariana 그랜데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I've heard it said that people come into our lives for a reason, bringing something we must learn, and we are led to those who help us most to grow if we let them, and we help them in return.
Ariana의 발성의 가장 특징은, 특히 이 글린다 역할을 하면서 가장 특징이라고 생각하는 건 뭐냐면 정말 말하듯이 연기를 하거든요.
Well, I don't know if I believe that's true.
이제 Ariana가 원래는 목소리 톤이 엄청 낮은데 이번에 글린다를 준비하면서 목소리 톤을 어떻게 가져갈지 그 높은 성대 위치를 좀 가져가려고 노력을 많이 했다고 해요. 저의 생각인데 Ariana가 호흡을 많이 가진 이 소리가 굉장히 글린다랑 너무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요. 그다음에 이렇게 들어가.
Am today because I knew you. You.
이런 호흡을 한 번 더 던져주는 이런 스킬들. 이거 지금 막 Cynthia 우리 언니 막 되게 흐뭇하게 보고 있어. <laughs> 그 다음에 Cynthia 우리 제가 제일
It well may be that we will never meet again in this life,
Ariana 그란데보다는 더 음절이 더 연결이 많이 잘 되죠.
in this lifetime. So let me say before we part, so much of
개인적으로 Cynthia를 가장 좋아하는 이유는 노래 부를 때마다 그 문장마다 자신의 감정을 두고 소리적인 타점을 굉장히 다양하게 쓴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You. I have been changed for good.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
The years go by so fast.
확실히 그 Idina 멘젤의 그 chest belting이 딱 느껴져요, 여기서.
The flames keep burning,
나는 이게 투왕적인 소리도 굉장히 세고.
but we know someday it could be gone.
멘젤의 특유의 날카로운 twang 소리가 Idina 멘젤의 고유의 발성을 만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It's nice to know then, as the torch gets passed.
분이 이제 크리스틴인데 오페라의 느낌을 가진 배우인데 밝은 토왕 소리와 정확한 피치를 가진 배우거든요. 전 여기서 뭔가 연륜? 고수라고 느낀 게 어떤 배우랑 소리를 믹스해서 쓰더라도 자신의 소리가 튀지 않게 잘 섞여서 들어가더라고요. 이디나와 크리스틴은 90년대와 2000년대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브로드웨이의 발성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 영상은 발성도 발성인데 이 세대와 세대와 만남? 전달되는 에너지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길게 발성 영상을 찍어본 거는 정말 처음인 것 같은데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의견도 많이 나눠주세요. 그럼 다음에 발성 강의로 찾아올게요.